안녕하십니까? 내 자식에게 전하고 싶은 일곱 가지 이야기, 내 자신에게 전하고 싶은 일곱 가지 얘기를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겠습니다. 참으로 해주고 싶은 이야기를 잘 그, 이, 음, 잘 정리해서 이렇게 아, 자식에게 이야기해 준다면 자식은 매우 큰 그 기쁨으로 이것을 잘 실천하기만 하면은 아주 훌륭한 자식으로 성장할 수 있지 않겠나 하는 그런 생각에서 여기에 좋은 내용, 내 자식에게 전하고 싶은 일곱 가지 이야기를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겠습니다. 자, 뭐니 뭐니 해도 첫째는 건강 이야기입니다. 건강 이야기. 아, 보약보다 운동이다. 보약보다 음식이다. 보약보다 습관이다. 좋은 음식, 좋은 습관과 운동하는 습관을 가져라. 그게 건강에 다다 이것입니다. 좋은 음식, 좋은 운동, 좋은 습관. 이 세 가지만 잘하면은, 이 한 가지만 하더라도, 이 말은 제가 생각할 때는 자식에게 전하고 싶은 아주 가치 있는 얘기가 아닌가. 그런 얘기를 일곱 가지를 갖다 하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정신 이야기. 세 번 생각하고 세 번 인내하기. 세 번 생각하고 세 번 인내하기. 내가 남보다 잘났다는 명, 망상은 버려라. 내가 남보다 잘났다는 망상은 버려라. 남의 잘못 따지기 전에 내 잘못을 돌아보자. 남의 잘못 따지기 전에 내 잘못을 돌아보자. 이게 정신 이야기입니다. 정신적으로 건강해야 된다. 세 번 생각하고 세 번 인내하는 이것. 이것만 잘 하더라도 정신적으로 얼마나 성숙하게 되는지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잘났던 망상은 버려라. 남의 잘못을 따지기 전에 내 잘못을 돌아보자. 세 번째는 대인관계 이야기. 상대를 대접하라. 그러면 내가 대접받을 수 있다. 상대를 대접하라. 그러면 내가 대접받을 수 있다. 상대를 무시하면 또 하나의 적이 생긴 것과 같다. 상대를 무시하면 또 하나의 적이 생긴 것과 같다. 상대에게 자기 속내를 솔직히 어, 어, 상대에게 자기 속내를 경솔히 내보이지 말라. 상대에게 자기 속내를 경솔히 내어 보이지 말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거 대인관계에서 중요하다 하고 하는 겁니다. 먼저 대인관계에서 상대를 대접하라. 그러면 내가 대접받을 수 있다.
상대를 무시하지 마라. 상대에게 자기 속내를 경솔히 내보이지 마라. 진중해야 된다고 하는 거죠. 상대, 어떤 상대든 간에 진중해야 된다. 네 번째, 친구 이야기입니다. 친구 이야기. 믿음과 신뢰가 있어야 한다. 친구는 믿음과 신뢰가 있어야 오래 간다고 그랬습니다. 거짓 없는 진실로 맺은 우정이어야 한다. 거짓 없는 진실로 사귀어라 하는 얘기입니다. 친구의 흉은 내 흉으로 생각하고 내가 막아라. 친구의 흉은 내 흉으로 생각하고 내가 막아라. 왜냐하면 올바른 진짜 진정한 친구는 그 친구가 곧 내고 내가 친구라는 얘기죠. 그래서 친구의 흉은 내 흉으로 생각하고 내가 막아라고 얘기합니다. 친구는 이게 분신이다, 이렇게 나의 분신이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참으로 그 친구들은, 그 친구는 좋은 친구 관계가 아니겠는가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봅니다. 다섯 번째는 경제 이야기입니다. 경제 이야기. 반드시 저축하라. 반드시 저축하라. 음, 보증은 절대 서지 마라. 친구 간에나 친척 간에 보증 쓰면 원수된다는 얘기입니다. 기분 나는 대로 사업상 약속은 하지 마라. 기분 나는 대로 사업상 약속은 하지 마라. 약속은 반드시 지킬 수 있는 것들만 하라고 합니다. 기분 나는 대로 사업상 약속은 하지 마라. 음. 여섯 번째는 가족 이야기입니다. 가족 이야기. 매사에 사랑이 담겨야 한다. 가족은 매사에 사랑이 담겨야 한다. 가사 일은 서로 돕는 것이 필연이다. 가사 일은 서로 돕는 것이 필연이다. 서로 인격을 존중하고 언행을 조심해야 한다. 서로 인격을 조심하고 서로 인격을 존중하고 언행을 조심해야 한다. 서로 인격을 조심, 그, 존중해야 한다. 서로 인격. 우리 내외간에도 보면은 조선시대에는 서로 어, 존댓말을 썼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음, 가족 이야기. 그 다음에는 세상 이야기입니다. 세상은 혼자가 아니라 함께 사는 것이다. 세상은 혼자가 아니라 함께 사는 것이다. 인생의 고개를 넘으면은 평지가 나온다. 힘내라. 인생의 고비, 고비가 다 있는데 고비를 넘으면은 평지가 있다. 평지를 지나면 고비가 있고 고비를 지나면 평지가 있다. 그러니까 어, 힘 빠지지 말고 기죽지 말고 힘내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세상사 안전한 길은 자기 위치를 지키는 것이다. 세상사 안전한 길은 자기 위치를 지키는 것이다. 자기 위치를 벗어나면은, 자기의 분수를 벗어나면은 그게 다 안전하지 못한 길이다.
자기 위치를 지키는 것, 자기 위치를 알고 위치를 굳건히 지키는 것이 말하면 세상사 안전하게 사는 거다. 남에게 하는 욕 자기에게 돌아온다. 남에게 하는 욕은 자기에게 돌아오게 돼 있다. 이 내용들은 카스 한 줄의 행복이라는 에, 그래서 나왔습니다. 여기 일곱 가지가 참으로 어, 마음에 와 닿습니다. 첫 번째는 건강 이야기. 건강 이야기다. 건강에는 운동, 음식, 습관을 들고 있습니다. 운동이, 음식이 잘 또 습관 들이면은 그 보약보다 낫다고 하는 거죠. 이런 것들을 제대로 잘 좋은 것들을 우리는 습관을 들이면은 건강 문제도 특별히 어떤 걸, 에, 보약을 먹지 않더라도 보약 먹은 것 이상으로 좋아진다고 하는 얘기입니다. 정신 이야기, 세 번 생각하고 세 번 인내하기. 이건 보면은 우리가 어떻게 보면 지금 젊은 사람들이 생각 없이 막 이야기하고 막 까는 그런 얘기를 하고, 어, 사회가 혼란스러울 때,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세 번 생각하고 세 번 인내하기, 이 말 정신 이야기에서 중요하다. 대인관계 이야기에서는 상대를 대접하라. 그러면은 그래야 내가 대접받을 수 있다. 내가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남을 대접하라 그랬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친구 이야기는 믿음과 신의가 있어야 된다. 친구는 믿음과 신의가 있어야 된다. 거짓 없는 진실로 맺은 우정이어야 한다. 경제 이야기 반드시 저축하라. 경제 이야기 반드시 저축하라. 가족 이야기, 매사에 사랑이 담겨야 한다. 매사에 사랑이 담겨야 한다. 세상 사는 이야기, 세상은 혼자가 아니라 함께 사는 것이다. 인생의 고개를 넘으면 평지가 나온다. 인생의 어려운 고비를 넘으면 평지가 나온다. 힘내라. 세상사 안전한 길은 자기 위치를 지키는 일이다. 남에게 욕하는 자, 남에게 하는 욕 자기에게 돌아온다. 남에게 하는 욕 자기에게 돌아온다. 우리가 이 자식에게 하고 싶은 얘기 일곱 가지, 우리가 그 어른이나 젊은 사람이나 할 것 없이 우리가 참 좋은 금과 옥조로 이렇게 받아들이고 실천했으면 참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